다음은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패트리어츠 같은 경우에는 20년 만에 헤드코치, defensive coordinator, 쿼터백 등 모두가 새 얼굴이었던 그런 시즌을 보냈습니다. 완전 리셋을 한 그런 시즌이었죠. 헤드코치였던 제라드 메이와 함께 정말 힘든 그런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패트리어츠는 4승 13패를 기록을 했고요. 디비전 꼴찌였습니다. 이 쿼터백 드레이크 메이의 가능성을 그래도 봤던 어떤 희망적인 부분은 있었던 그런 시즌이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큰 아쉬움이 많았던 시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심각한 공격력 부진에 시달렸고요. offensive line에 심각한 이슈가 많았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결정적이었고요. offensive line 이슈는 공격의 일관성 부족으로 연결이 됐고 실제로 팀 성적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결과적으로 팀은 득점 리그 최하위권, 그리고 경기당 획득 passing yard는 180야드에도 못 미치는 리그 꼴찌를 기록을 했습니다.
뭐 숫자가 말해주듯이 <laughs> 패츠 offense는 정말 최악이었고요. <laughs> 하지만 이 이제 패츠의 어떤 한 시즌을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laughs>
이 잘못의 책임이 쿼터백에게 있지 않다라는 거를 다 알고 계시죠. <laughs> 보통 시즌이 망하면 쿼터백을 욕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 이번 경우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이 메이를 둘러싼 환경이 너무나도 안 좋았고요. Offensive line 문제 당연했고 skill position group도 최악이었죠. 오히려 이런 안 좋은 상황과 stat 볼륨 상황에서도 희망을 보여준 메이에 대한 이 기대감이 오히려 더 커지는 뭐 좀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진 2024 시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쿼터백 상황, 이 전략적 딜레마가 너무 컸던 그런 시즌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자코비 브리셋이 정규 시즌에서 먼저 이제 투입이 됐죠. 드레이크 메이보다.
그렇죠.
원래는 프리시즌에 드레이크 메이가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긴 했어요. 하지만 팀도 알아요. 우리 offensive line 못 믿겠다. 그래서 이런 <laughs> 불신으로 인한 결정이었다라는 의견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국에는 알렉스 반펠트 시스템의 어떤 한계가 여실히 드러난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반펠트는 본인 시스템 내에서 under center의 비중을 높였어요. under center의 play action을 얻는 전통적인 West Coast offense에 기반한 그런 코치였기 때문인데 여기에 run에서는 duo를 포함한 gap scheme의 비율을 늘렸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패스와 run이 모두 효율이 좋지 못했습니다. play action을 할 때마다 예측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offensive line의 부진한 퍼포먼스는 비효율적인 rushing 전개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first down과 second down은 다 rushing으로 소비를 하고요. Second and long 상황 계속 나오면서 예측 가능한 dropback을 강요를 받았어요. 이로 인해서 뭐 EPA를 비롯한 어떤 공격 효율성 지표 모두 리그 최하위권이었고요. run이 막히면은 패스를 억지로 시도를 했는데 이것 역시도 막히는 상황이 연속이 됐습니다. Offensive line 얘기를 계속 드리는 이유가 시즌 동안 11개의 선발 조합을 썼어요.
앞서서 버팔로 빌스 같은 경우에는 주전 offensive line이 거의 시즌 내내 유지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11개의 조합이 이루어졌다? 아, 이것은 정말 이 offensive line 상황이 얼마나 안 좋았느냐를 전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나이브한 그런 stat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콜 스트레인지, 마이클 오네노 등 이런 선수들이 번갈아서 빠지면서 첫 5경기 동안 매경기 다른 라인업을 썼다는 것은 진짜 레전드. 처음 봤는데 야, 이로 인해서 자코비 브리셋은 5번의 선발 경기에서 5가지의 다 다른 조합 O-line과 함께 경기를 뛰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레프트 태클도 그렇고 라이트 태클도 그렇고 수시로 교체가 되죠. 이런 것은 진짜 뭐 쿼터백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뭐 결과적으로 pass block 효율성, run block 효율성 모두 리그 최하위권을 달성을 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주요 passing target도 엉망진창이었다는 거, 이거 역시도 크게 기여를 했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주요 타깃이 tight end면은 좀 이상하잖아요. 그것도 정말 리그에서 내로라 하는 1, 2순위 tight end도 아니고 헌터 헨리가 팀 receiving 1위를 달성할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리시버가 부족한 부분이 너무 컸어요. boundary 리시버 중에 600야드를 돌파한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드마리오 더글라스, 이 선수 키 173밖에 안 되거든요. 621야드, 이 선수가 헌터 헨리 다음으로 많은 야드를 획득한 리시버였어요. boundary 리시버도 아니에요. 이 정도로 메이에게는 너무 안타까운 O-line 환경, 그리고 너무 부실한 passing target 환경, 이로 인해서 너무 힘든 그런 시즌을 펼쳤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메이의 big play 20야드 이상 패스 성공은 단 28회. 이거는 리그 하위 5위에 해당하는 수치고요. 이러다 보니까 전술적인 괴리, passing target의 부재, 부진한 offensive line 이런 것들이 복잡하게 작용을 하면서 공격의 어떤 연속성 획득에 실패를 했고 아쉬운 그런 시즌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펜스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뭐 디펜스도 뭐 offense만큼 안 좋았죠.
음.
뭐 빌 벨리칙의 시대에도 사실 끝까지 좀 희망의 끈을 잡고 있었던 게 디펜스였는데 이 새로 부임한 메이오 그리고 defensive coordinator 드만커스 코빙턴은 정말 그간 패츠에서 볼 수 없었던 <laughs> 정말 최악의 디펜스를 보여줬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제 safety를 한 명만 배치하는 이 one high 기반의 coverage가 좀 주가 됐고 이제 높은 man coverage 비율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기존에 했던 패츠가 가져가고자 했던 색깔과 유사하게 가고자 했는데 문제는 pass rush, 팀 내 핵심이었던 이 크리스티안 바모가 혈전 부상이 좀 재발하면서 defensive line이 가뜩이나 안 좋았는데 핵심 선수까지 빠지니까 정말 <laughs> 종이장처럼 얇아졌고요.
음.
그나마 가능성을 보여준 이 키온 화이트를 제외하면 꾸준히 pressure를 넣어줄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secondary에도 과부하가 생길 수밖에 없었고요. 아무리 뛰어난 사실 man cornerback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pressure가 제때 들어가지 못한다면 타겟이 뭐 3개 혹은 4개인데 누구 하나는 무조건 오픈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들이 항상 반복이 되는 그런 디펜스가 연속됐고요.
음.
그나마 정말 유일하게 희망적이었던 거, 이 크리스티안 곤잘레스라는 코너백이 정말 이런 pressure가 거의 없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유일하게 좀 희망적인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펜스에서 곤잘레스의 활약이 돋보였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고요. 어깨 부상 이후에 엘리트 코너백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특히 division 매치, 타이릭 힐과의 매칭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인 바가 있죠. 아무래도 일단 전방에서 뭐가 안 되면 뒤에 있는 선수들은 힘들 수밖에 없어요. 뭐 시즌 전에 맷 주돈의 트레이드도 있었고 depth에 굉장히 로테이션을 해줄 자원도 부족했죠. 결국에는 이런 상황이 연결되어서 pass rush가 붕괴가 되었고 리그 중위권의 blitz 활용에도 불구하고 pressure는 리그 최하위에 해당이 됐습니다. 그리고 드마커스 코빙턴은 전술적으로 one high에 이 deep shell을 굉장히 많이 유지를 했는데 이것은 박스의 경량화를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경기당 passing yard는 리그 중상위권이었는데 rushing yard 그리고 rushing big play 허용이 리그 진짜 최하위권을 전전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상대는 굉장히 편해요. 우리가 rushing으로 뚫으면 일단 뚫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는 굉장히 편하게 이제 RPO를 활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정말 힘든 그런 시즌을 보낸 패트리어츠의 디펜스였습니다. 이런 offense와 디펜스의 한계를 보였던 패트리어츠는 어떠한 오프시즌 move를 보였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패트리어츠는 먼저 코치진 변화부터 이야기를 해야겠죠. 헤드코치 자리에는 마이크 브레이블이 앉았고요. offensive coordinator 자리에는 조시 맥다니엘스가 복귀를 했습니다. 그리고 defensive coordinator에는 터렐 윌리엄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이 브레이블 같은 경우에는 NFL을 그래도 꽤 보신 분들, 한 10년 정도 보신 분들 또는 그 이상 보신 분들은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죠. 브레이블 같은 경우에는 패트리어츠의 living legend고 그리고 타이탄즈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던 코치입니다. 그래서 빌 벨리칙이 구축했던 패트리어츠 way, 이 팀 culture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고 이행할 수 있는 그런 코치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선수진에서는 FA로 뭐 스테판 딕스, 헤롤드 랜드리, 모건 모지스, 밀튼 윌리엄스, 칼튼 데이비스 이런 선수들이 합류를 하게 됐고요. 지난 시즌 저희가 언급했던 다양한 단점들을 메우기 위한 움직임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뭐 직전 시즌과 이번 오프 시즌을 비교했을 때 정말 가장 큰 변화를 가져간 팀이 이 패트리어츠가 아닐까 싶어요. 뭐 코치진 물갈이는 물론이고 정말 FA에서도 굉장히 많은 돈을 지출하면서 나름 무게감 있는 이 스타 플레이어들을 대거 영입했고요. 특히 FA에서는 조금 디펜스 위주로 뭐 밀튼 윌리엄스, 해롤드 랜드리, 뭐 라인베커 로버트 스필레인, 코너백 칼튼 데이비스 뭐 이런 선수, 굵직한 선수들을 많이 영입을 했다면 드래프트에서는 조금 offense 위주의 전략을 가져갔습니다. 첫 4개의 이제 top 100개의 pick, top 100개 이내의 pick을 첫 4개의 pick을 첫 번째 뭐 태클 윌 캠벨, 뭐 러닝백 트레비온 핸더슨, 리시버 뭐 카일 윌리엄스, 센터 제러드 윌슨 모두 offense 선수들에게 투자하면서 FA에서는 디펜스, 드래프트에서는 offense, 좀 이런 전략을 취했던 것 같아요. 특히 뭐 스킬 포지션에서는 제이님께서 앞에서 언급해 주신 대로 뭐 스테폰 딕스까지 데려오면서 조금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땐 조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스테폰 딕스 그리고 뭐 트레비온 핸더슨 이런 러닝백들은 사실 다음 시즌에 즉시 정말 팀 내 핵심 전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 이번에 뽑은 카일 윌리엄스 또한 그간 패트리어츠가 정말 드래프트마다 실패했던, 정말 제대로 이제 evaluation 하는데 조금 실패했던 이 possession 리시버 유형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 기존에 못 봤던 뭐 제일런 폴크라던가 이런 리시버들과는 또 다른 유형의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번엔 한 번 더 속아보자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패츠가 드래프트에서 리시버들을 워낙 못 뽑으니까 좀 카일 윌리엄스도 똑같겠다 이런 예상을 하는 게 좀 당연하지만 어쨌든 그간 뽑았던 선수들이랑은 그래도 다른 유형이다. <laughs> 이런 점에서 그래도 좀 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뭐 해당 지점에서 뭐 코치 데니얼스 그리고 이제 리시버 딕스, 쿼터백 메이가 갖추어야 될 지점이 게임 플랜의 결국 다양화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지난 시즌에는 패스와 러시 콜의 효율 편차가 굉장히 컸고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이게 두드러졌거든요. 이번 시즌에는 좀 under center 비율을 좀 줄이고 shotgun 쓰면서 쿼터백 boot도 좀 활용하고 RPO도 결합을 하면서 offense의 효율성을 증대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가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굉장히 지난 시즌에 읽기 쉬웠던 first down, second down 여기에서 좀 더 쉽게 야드를 꾸준하게 벌어줘야 되고요. 결국에는 메이가 너무 쉽게 third and long 상황에 노출되지 않게 third and short이라거나 third and 중거리 상황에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과제를 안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이 메이, 과연 드레이크 메이가 진짜 희망을 확신으로 바꿀 수 있을까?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offensive line이잖아요. 이 offensive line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일단 offensive line의 일관성이 2025 시즌에 굉장히 주목해야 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이님께서 이제 빌스 언급을 해주셨지만 결국 offensive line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일관성이고 5명이 꾸준하게 스냅을 받으면서 유기적으로 호흡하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지금 패트리어츠는 심각했죠. 그럼 이번 2025 시즌 얼마나 나아질 수 있을까? 여기에도 사실은 <laughs> 물음표가 조금 붙습니다. 이번 오픈 시즌 데려온 선수들 뭐 게럿 브래드베리, 모건 모지스 이런 선수들은 사실 전반적으로 durability에 문제가 있는 선수들은 아니지만 나이가 30살을 넘어간 선수들이에요. 브래드버리는 이제 30살에 가까워졌고 모건 모지스가 34살입니다. 거기에 이제 또 다른 주전 콜 스트레인지라는 선수는 뭐 지난 두 시즌간 부상으로 계속해서 신음을 했고요. 뭐 당장 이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해도 놀라울 것이 전혀 없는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다시 한번 또 물음표가 붙습니다. 드래프트에서 뭐 윌 캠벨과 센터 제러드 윌슨을 지명하면서 나름 뭔가 탤런트 업그레이드를 하긴 했지만 이 FA에서 데려온 선수들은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결국은 게럿 브래드베리 그리고 모건 모지스 이 선수들은 당연히 장기적인 플랜이 될 수 없겠지만 이번 시즌에 정말 1인분만 해주면 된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이제 이번 1라운드로 뽑은 윌 캠벨이 정말 성공적으로 조금 레프트 태클로 정착을 해줘야만이 이번 시즌 패츠에게 좀 중요하게 좀 turnaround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프랜차이즈 레프트 태클을 얻고 가는 것이 굉장히 힘든 것이기 때문에 이 윌 캠벨 과연 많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잘 정착할 수 있을까, 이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결국은 지난 시즌과 다르게 이 5명이 정말 17경기를 꾸준하게 조금 유지해 주면서 호흡을 쌓아갈 수 있는 과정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Offensive line의 일관성 문제, 저도 이게 패트리어츠 offense 성공의 핵심 변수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이 5명의 offensive line이 꾸준히 뛸 때 라인 간의 호흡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극대화되는 거잖아요. 이게 극대화된다는 얘기는 전술적으로도 zone scheme이라거나 또는 boot action 같은 이런 복잡한 전술이 잘 활용될 수 있는 기본적인 그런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이 O-line의 장기적인 안정성은 굉장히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윌 캠벨 그리고 제러드 윌슨 같은 젊은 자원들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을 해서 주전 자리를 안정화시키느냐, 이것도 중요한 대목이 될 것이다 라는 판단이 들고 있네요. 그럼 offense는 여기까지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디펜스는 어떨까? 에디님 의견 먼저 들어볼게요.
사실 디펜스는 이제 터렐 윌리엄스라는 코치를 선임했고요. 이거는 뭐 어느 정도 패츠의 색깔을 유지하면서 조금 공격성을 더하겠다라는 의지로 보입니다. 터렐 윌리엄스는 뭐 마이클 브레이블 밑에서도 오래 있었지만 이제 작년에 라이온스의 데니스 앨런 트리인 이 에런 글렌 밑에서 또 1년 있으면서 좀 많은 것들을 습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 에런 글렌이라는 코치는 지난 시즌 초중반 라이온스에서 에이든 허친슨이라는 최고의 pass rusher가 있을 때는 blitz를 좀 자제하면서 이 강력한 pass rush와 man coverage 조합을 가져간 반면 허친슨이 부상으로 빠지자 좀 여러 다양한 front를 활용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blitz를 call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즉 유기적인 운영을 할 수 있는 코치다라는 걸 보여줬고요. 패츠도 사실 이제는 작년에 비해서 defensive line이 훨씬 강화가 됐지 않습니까? 밀튼 윌리엄스도 데려왔고요. 뭐 해럴드 랜드리도 영입했고 크리스티안 바모어도 이제 무사히 복귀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defensive line은 정말 눈에 띄게 달라질 것이고요. pass rush에서 조금 작년과는 다르게 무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저는 작년에 이제 라이언스가 시즌 초중반에 보여줬던 오히려 강력한 four-man rush와 man coverage 조합을 조금 다시 꺼내들지 않을까, 터렐 윌리엄스가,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크리스티안 곤잘레스의 가치가 다시 한번 또 재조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이제 에런 글렌이 사실 라이언스에서 브라이언 브랜치를 활용했던 것처럼 터렐 윌리엄스도 사실 카일 더거를 좀 비슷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필드 모든 곳에서 정렬시키면서 좀 비슷한 role을 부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뭐 그런 의미에서 사실 크리스찬 곤잘레스와 더불어서 카일 더거까지 조금 저는 breakout 시즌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Pass rush와 man coverage 외에도 윌리엄스 체제에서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결국에는 디펜스의 다양성 그리고 상황별 유연성이라는 생각이 되고 있는데, 저는 확실히 메요 체제의 gap control 위주의 디펜스와는 다른 스타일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 저도 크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시즌 move에서 저희가 이야기를 했듯이 공격적이고 폭발적인 defensive line 자원들을 대거 영입을 했잖아요. 작고 빠른 linebacker, 폭발적인 DL, physical한 이 secondary 조합을 꾸리는 건데, 이러면 라인에 이 one gap penetration 철학을 좀 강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스타일을 강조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상대 쿼터백의 리드와 타이밍을 흔들 목적으로 뭐 윌리엄스, 발모어, 화이트 이런 선수들은 내각과 외곽을 넘나들면서 스턴트, 경우에 따라서는 mug front, seam pressure 이런 다양한 pass rush를 적극적으로 구사할 것이라고 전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외곽에 칼튼 데이비스 그리고 크리스티안 곤잘레스 조합이라면 cover zero라거나 cover one 이런 man coverage 비율 상승을 당연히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요거는 라이언스 색깔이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내부에서는 linebacker와 safety가 inside matchup에 더 집중을 하게 되면서 효율적인 디펜스 전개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게 되네요.